기아 최초의 픽업트럭 타스만이 이번 달 말 실물 공개를 앞두고 마지막 티저를 공개했습니다. 위장막을 벗은 공식 티저는 최초인데요. 공개된 디자인과 함께 타스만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전면부는 군용차를 연상시키는 듯한 터프한 모습입니다. 강인하고 단단한 느낌의 윤곽선을 강조한 듯 보이는데요. 네모난 그릴 전체를 오각형의 장식이 층층이 레이어를 쌓아서 감싸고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에는 수직 그릴을 배치해 오프로드 느낌을 한껏 살렸고 그릴 상단에는 기아의 로고가 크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 보닛과 전면이 연결되는 부분에 색이 다르게 들어가 있는 디자인 요소도 눈에 띄고 색다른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안개등은 범퍼 측면에 수평의 작은 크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음 헤드램프를 보시면 기아의 패밀리 룩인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을 적용했는데요. 심플하게 직각으로 떨어지는 세로 형태의 디자인입니다. 날카로운 갈고리 형태로 끝부분을 마감한 기아의 다른 신차들과 달리 비교적 뭉툭하게 마감해 투박한 인상과 함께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둘 다 챙긴 듯 보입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가로 패턴의 디자인도 함께 들어가 있네요. 위장막을 벗기 전 공개된 타스만의 이미지에서는 헤드램프와 블랙의 두꺼운 cladding이 투박하게 연결된 듯 보였는데 이번에 공개된 티저에서는 바디색과 동일하게 보여 29일 실물이 공개될 때 눈여겨서 확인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와 본넷 부분에 각지게 떨어지는 캐릭터 라인에서도 강렬한 느낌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네요. 그리고 후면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기아의 로고인데요. 음각으로 크게 들어간 로고 아래에는 타스만 레터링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위로는 트렁크를 개폐하는 손잡이가 보이고요. 디귿자 모양의 테일 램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는 타스만의 루프 레일이 있는 것으로 확인돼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선루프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마지막 티저를 끝으로 타스만은 이번 달 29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제다 모터쇼에서 최초로 모습을 공개하는데요. 타스만은 완성도 높은 상품성을 위해 국내를 포함한 미국, 스웨덴, 호주, 중동 등 다양한 지역에서 4년 이상 테스트를 거쳤고 오프로드 특화 성능은 물론 내구성, 승차감 및 조향 안정성, trailing 안정성, 도화 등 1777종의 시험을 18,000회 이상 진행했다고 합니다. 또한 북미 시장에서 계속해서 인기를 끌고 있는 기아 텔루라이드에서 선보인 오프로드 성능이 타스만에 담겼다는데요. 기아는 타스만 개발 과정을 담은 One More Round 영상을 총 8편 선보이며 픽업 특화 성능 및 험로 주행 성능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타스만의 핵심 시장은 호주이며 아프리카와 중동에도 판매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미국 진출까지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타스만이 내년에 국내 시장에 출시되면 픽업트럭의 흥행을 이끌지가 궁금한데요. 국내 픽업트럭은 침체하는 추세지만 기아 브랜드 최초의 픽업트럭인 만큼 기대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 티저의 위장막을 벗고 공개된 타스만의 디자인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여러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